네, 오늘은 플라톤의 국가, 국가를 다 읽고 갈-, 간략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. 네, 플라톤은 형이상학이죠. 아리스토텔레스는 형이하학이고, 즉 형이상학은 관념적인, 아주 추상적인 관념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즉 모든 서양 철학이 바로 플라톤에서 나온 거죠. 네, 그 중에서 국가. 자, 국가의 내용을 가장 중요한 것 딱 하나만 얘기하면 이데아입니다. 이데아. 플라톤은 이데아, 이데아, 이데아가 뭐냐면 어떤 본질을 말하는 겁니다. 그 본질에 상반된 개념이 바로 현상입니다. 자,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네, 하늘도 보이고 요 나무도 보이죠? 저 나무의 색깔은, 저기 나뭇잎 솔잎의 색깔은 뭡니까? 녹색입니까? 저게 바로 현상인 거죠. 우리 눈에 보이는 그냥 현상. 그리고 저 하늘은 파란색입니까? 하늘색입니까? 밤에는 캄캄하죠. 하늘도. 우주는 캄캄하고 오히려 더 이 솔잎의 녹색마저도 사람마다 녹색의 정도가 다르게 보일 거며, 그리고 색맹인 사람은 더 이상하게 보일 거고, 동물들은 흑백밖에 못 보기 때문에 녹색으로 보이지 않죠. 이런 게 하나의 그냥 빛에 반사된 것을 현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저 본질은 정확히 뭔지 모르겠습니다. 그게 바로 본질이 바로 플라톤이 말하는 이데아입니다. 즉 결과적으로 이제 정의의 이데아, 그리고 결과는 선의 이데아로 하는 선. 선이란 과연 무엇인가? 착하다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? 네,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선은 좀 자연스러움을 뜻한다라고 제가 느낀 겁니다. 선은 자연스러움이다. 네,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, 엄마가 해주신 김장김치랑 김장김치를 먹으면서 그 김장김치 본질은 무엇인가? 김장김치 본, 본질은 바로 어머니의 사랑이겠죠. 배추나 고춧가루는 그냥 우리 눈에 보이는 현상일 뿐입니다. 네, 엄마가 해주신 김장김치랑 제자의 할머니가 갖다 준 김장김치를 먹어보니 제자의 할머니 김치가 더 맛있더군요. 이게 바로 사랑의 본질입니다.